사람은 어차피 죽잖아. 내가 좀 앞당겨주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칼쓸 일도 많네.
아니 이게 어떻게 미드 사일러스의 정글 암베사인 거지? 아, 이건 좀 많이 변수인데요? 미드 암베사에 무조건 정글 사일러스 아니었나?
단도는 많을수록 좋지.
어? 아, 플래시 빠지겠다. 어? 아, 점프 찍은 거 살짝 아쉬운데?
장난은 여기까지야.
알리스타가
도망갈 길이 막혀버렸네.
얘 뭐야?
차가운 강철과 목숨.
아니 진짜 실화야? 아, 나 미니언도 다 탔다.
어디 막아보시지.
아니 카이사랑 어떻게 알리스타가 1분 20, 30초 여기 있는 거야? 얘네 bottom 라인전 어떻게 하려고 그래? 근데 일단 미드는 망하긴 했어 확실히.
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
아, 경험치도 다 타가지고 많이 빡세네. 진짜 힘들다. 근데 뭐 이거 점하니까 상대 사일러스 그걸로 좀 굴려볼게요.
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마무리를.
천천히 갉아먹어야 돼 이건. 이게 안 돼? 잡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너무 아쉽다. 이거 그냥 그 딱 같은 사렙이었으면은 절대 안 당하는 킬각인데 그래도 상대는 점화여서 이걸로 이득 봅시다.
그림자의 검에 머무르지.
라인 태워가지고 좀 많이 말리긴 했다. 근데 뭐 피지컬로 극복 가능.
어서 덤벼.
아니 이거 맞아.
어때?
아, 근데 피가
감이 좀 와? 사람은 어차피 죽잖아. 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 좀 즐겨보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는 할만해요 아직. 상대 대포 경험치도 괜찮네. 여기까지. 상대 포션 없어서 이거 개꿀인데?
아무도 그러다 다친다. 감히 넥서스 깃발을 들고 와?
아, 이럴 수가.
적 더블 킬.
아, 좋네 이게. 그냥 이거 너무 섭섭해. 이게 미드 입장에서 상대 bottom은 여기서 턴 다 쓰는데 우리 bottom은 이게 반반 가고 있고 이게 mid 입장에선 이 굉장히 섭섭한 그런.
필연은 막을 수 없지. 결국 죽을 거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bottom 뭐 좀 해줘. 나 진짜 미치겠다. 아니 알리스타 여기 사는데 왜 bottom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지? 심지어 상대 카이사가 CS 앞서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너무 섭섭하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게 사일러스가 7kill 먹을 게임이 아닌데. 그리고 다이브라도 해서 이거 그래 잡아야 돼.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
교훈을 얻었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럽샷 당했네.
제압되었습니다.
넌 죽고 이게 당연하지.
진짜 상체가 큰일을 하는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라. 어째서. 제가 이번 판 빌드를 리치베인 폭풍쇄도 빌드를 가볼게요.
단독은 많을수록 좋지.
근데 이게 좋은 점이 이속이 빨라가지고 뭐 하기가 되게 수월해요. 뭐 거리 좁히기도 그렇고 뭐 스킬 피하기도 그렇고 로밍도 그렇고 towering도 그렇고.
겉모습이 위협적이면 실력도 위협적인 게 좋겠지.
결국엔 내가 레벨 앞서는 지금 상황에 왔어. 진짜 장하다 진짜. 근데 이거 사일이 제공 뺐을 수 있는 턴이라
곧 포탑 방패가
장난이
일단 사려줘야 돼요.
사라집니다.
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점화 때문에 껄끄럽긴 하다. 이게 죽는 피라고? 아, 근데 이거 사일러스인 줄 알았으면은 뼈방패 들고 왔을 텐데 이게 어떻게 미드한베사가 아닌 걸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아프다. 점화가 확실히 껄끄럽긴 하네. 뒤에 카직스가 있어서 빨아. 그렇지, 해줘. 오케이. 잘 알았다.
깔끔하지 못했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럴 수가. 그냥 너무 아쉬워버리잖아.
가마를 쓸
bottom이라도 밉시다, 온 김에. 렐 첨하세요. 이응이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보임. 근데 진짜 그래 보여. 아니, 왜 처음 하는 챔피언을 하는 거야 도대체. 딱 그냥 냄새가 딱 처음 하는 냄새가 나요.
내가 이러는 건
렐.
제압되었습니다.
야, 지켜!
적 더블 kill.
와, 지킬 수가 없네 이거.
적 triple kill.
아, 내가 지금까지 본 렐 중에 20분 동안 본 렐 중에 제일 잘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즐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아, 아트록스가 안 죽어.
적 double kill.
아, 그 브금 나와야 되나?
적 triple kill.
아, 지금처럼 이렇게 불리할 때는 우리 본대가 미는 힘이 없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옵젝 같을 때 무조건 붙어주는 게 좋아요.
그 모든 통제하지 못했어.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일이거든.
죽었네. 그냥 빨자. 이거 어차피 이번 싸움 아니면 답이 없다. 템창도 애매해서 영양 빨고 싸움 볼 생각할게요.
다 보이지. 어차피 막지도 못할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정상적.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최선인데? 근데 뭐 우리 팀이 뭐가 될 것 같지가 않다는 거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오지 말아줘, 레라. 일로 오지 마라.
Double kill.
설마 안 되겠어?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아, 이거 카이사 잘 받아먹었는데. 근데 그냥 이게 힘이 안 되는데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카이사 궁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은 전설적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나 이속 빠른데? 아, 렐이 서포터 유저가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이게 서포터 유저면 롤은 망가진 거야, 진짜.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의 게임을
아니, 이 사람 서포터 유저였는데요? 1, 2, 3, 4, 5, 6, 7, 8, 9. 오케이.
사람은 어차피 죽잖아. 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
박아야 되는데? 박아.
어디 막아보시지.
아, 좀 애매하게 박긴 했는데. 천천히 하죠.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근데 이 라인이면 당겨질만 해. 막타만 치면. 막타만 쳐주면서 라인을 당겨줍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이 스킬을 미니언과 같이 맞추면 안 돼요. 그러면 라인이
슬슬 마무리하지.
다시 밀리기 때문에 최대한 여기서, 그리고 상대의 스킬을 맞을 때 여기서 맞아주고, 맞을 거면 차라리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아주고, 이제 라인이 당겨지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킬각을 볼 생각을 하는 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쯤에서 그냥 끝내야겠어.
그리고 공교롭게도 전판 아트록스네. 아니, 레넥톤아, 이런 아트록스한테 진 거야 라인전을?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
좀 섭섭한데? 못 밀게 최대한 해주고, 상대 스킬 없으니까 미니언 못 먹게 압박 살짝 넣어주고,
전쟁은 지저분해.
이 라인 못 밀게 해야 돼요.
내 솜씨는 깔끔한데 말이야.
라인 걸음과 동시에. 오, 뒤로 Q 써? 이건 좀 잘했는데. 자, 아칼리식 무한 deny 들어갑니다.
저들의 묘비명을 주문으로 읊어주지.
잠깐만, 한 번에 상황이 역전됐어. 휴. 그래도 상대 플래시 빼서 나쁘지 않죠? CS 차이 15개. 이제부터 킬각을 좀 보자. 내가 너무 방심했어, 이 아트록스를. 여기까지. 이렇게 집 끊어주고요. 상대 테리스니까 그냥 밀고 집 가죠. 야, 너무 그거 아니야?
전설을 비교하는 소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니 이게 아트록스가 주포가 나와서 좀 당황했네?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잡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 끊겨서 진짜 큰일 날 뻔했다. 할 수 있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가도 이기겠다.
낡아 빠진 방식은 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이고 따갑다 따갑다. 상대도 똑같이 느끼고 있긴 할 텐데, 근데 궁 없으면 좀 사려야 되긴 해요. 계속 얘 QE를 2로 피할 생각 해야 돼요. 오케이, 대각선으로 2를 쓴다 이제. 확인했어.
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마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미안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노트라. 진짜. 아니 어쩜 이렇게 사랑스럽지? 전판 서포과는 차원이 달라. 좋아 좋아. CS 차이 30개 나고요. 이런 식으로 top 아칼리는 살짝 상대를 좀,
사람은 어차피 죽잖아. 내가 좀 앞당겨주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이거는 좀 그래도 1코어가 나와가지고. 아 이거 제드가 땅굴 봐주고 있을 것 같은 느낌? 어? 앞으로 이를 막 써? 땅굴 같은데?
마법도 좋지만 진짜 행동은 대가가 따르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뭐 되나? 슬로우 넣어줄게. 슬로우? 한 번 더?
별거 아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끝났다. 오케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의지는 내면에서 나오지 칼날에서 나오는 게 아니야.
이렐리아 상대로 절대 까불지 마세요. 1레벨. 절대. 잘한 이렐리아는 그냥 바로 그냥 까불거든요. 절대 까불지 말고. Q 쓸 때만 이 한 대씩. 이렇게 있잖아요. Q가 실패하면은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나와요.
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지금처럼. 근데 이 정도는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 나쁘지 않고. 이 초반에 사고만 안 나면 돼요. 사고만.
정신 바짝 차리라고.
먹어주고 먹어주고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아칼린 시작이에요. 이 라인을 만들고 나서야 진정한 그거다.
내가 쌓인 게 많아서 말이야.
앞에서 압박해주고 놓으면 못 먹게. 이가 빗나가면은 잡았죠. 이건 더블 타이밍에 평 2 써서 잡아주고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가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
야, 이렐리아 상대로는 무조건 당겨진 라인부터 출발해야 돼요. 그래야 이제 할만해서. 이거는 포션 빨고 밀생각하자. 이렐리아가 바로 텔을 박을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싸울만하죠? 4렙이라 미니언도 많고.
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 행동에는 대가가 따르지.
이만 피하면 오케이, 이를 못 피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상관없는 게 지금 이렐리아는 이 라인을 밀 수 있어? 밀어봐. 집 한번 끊어주면 돼요 이거.
난 제약 같은 거 정말 못 참아.
오케이, good. 이거 들어가지 말고 그냥 이 상태로 라인만 태워도.
장난은 여기까지야.
아, 이거 6렙 찍었으면 잡은 건데 6렙이 아쉽게 안 됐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다 보라지.
피할까 피해주고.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막지도 못할 텐데.
이거는 Q만 안 씹히면은 질 수가 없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이게 이렐리아 입장에서는 그냥 못 박으면은 끝나는 구조라.
전쟁은 지저분해. 내 솜씨는 깔끔한 거지.
이거 다이브 할만한데? 저 마라. 자, 다이브 들어가자. 더블 쿨 돌았나 보다.
명성이니 수련이니 이건 질색이야.
어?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를 못 맞춘 게 좀 변수였지만 잡았죠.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화신.
평타 최대한 넣어주면서 Q 궁만 피해주고 이렇게 좀 침착하게 하면은 잡을 수 있죠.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복자여가지고 역관광이 된다는 사실.
네 목숨은 이제 내 거야.
특히 이런 판은 상대가 그 탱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딜템트리 가도 되거든요.
내가 이런
저는 리안드리 균열 빌드가 아직도 좀 건재한가 보기 위해서 가는 거라 이거는 참고 안 하셔도 되고,
카마를 쓸지 단도를 쓸지는 기분 좋아.
당신은 전장의 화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너무 빨리지 말고 억제기부터 밀어준 다음에 상대 빨릴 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게임 중.
GG.